안녕하세요, 작비입니다. 호!
안녕하세요, 지훈입니다.
안녕하세요, 파란 수염입니다.
와! 벌써 5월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수염이 왜 파랗죠?
제가 작빈에서 뭘 잘못 먹은 이후로 몸에 항체들이 다 파란색. <clears throat>
단단히 미치셨네요. <clears throat> 네, 저희가 왜 이렇게 세 명이서 뭉쳤느냐? 보시면 앞에 이렇게 음식들이 있죠. 이게 뭐죠?
스파게티죠, 이거.
스파게티. 그리고 이건 뭐죠?
짜장면이죠.
네, 저도 압니다. 짜장면이죠. 오늘의 작하다 바로 스파게티랑 짜장면 섞어먹기! 말 그대로 이 짜장면이랑 스파게티를 섞어 먹어볼 건데요. 왜 섞냐? 제가 이제 어렸을 때 어디서 봤어요. 근데 까먹었는데 저희가 알고 있는 이 짜파게티가 짜장면에 짜와 스파게티에 파게티를 섞은 그런 음식이라고 어디서 봤어요.
어디서요?
어디서 보셨나요?
제가 못 봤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이 스파게티랑 짜장면을 섞으면 정말 짜파게티 맛이 나는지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긴 말 없이 섞어 볼까요?
요?
미리 이렇게 스파게티를 만드는 상태고요. 그리고 짜장면은 이렇게 방금 중국집에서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제 부으면 끝인 거네요?
그쵸?
누가 부으실래요?
제가요.
아, 예, 부으십시오.
휴지.
인성이 참 좋으시네요. 그러면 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뭐요? 하하하, 성격들이 정말 급하시네요. 비주얼은 현재 이렇습니다. 이런 말을 해도 되나요? 강아지밥 느낌이 살짝 섞어주세요.
냄새가 이상해요.
아, 냄새가 이상한가요? 여기서 봤을 때는 약간 매운 짜장면 같아요. 오, 야, 비주얼 합격. 와. 지금 저희 3명 모두 다 공복인 상태입니다. 배가 몹시 고파요. 공복. 왜 공복이죠?
빌 공짜에 배복자죠.
관심 없고요. 네. 그래서 과연 정말 짜파게티 맛이 날지 궁금합니다. 가위바위보로 진 사람이 먼저 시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낼 거죠? 아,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지훈이부터 먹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맛있게 먹는 것 같은데요? 일단 중요한 거, 맛있는 것보다는 짜파게티 맛이랑 비슷한가요?
나요. 저도 나고요.
오!
진짜 별로예요.
<laughs> 아, 따로따로 먹는 게 맛있다.
따로따로 먹고 싶어요.
오케이, 그럼 이제 다음 순서는 가위바위보로. 그러면 이긴 사람이 먹도록 합시다.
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그럼 저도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파게티 맛이 난다고 하니까 기대가 되네요.
맛이 어떤가요?
한 입 더 먹도록 할게요. 저는 일단 짜파게티 맛은 아닌 것 같아요. 짜파게티 맛은 안 나는데 그냥 스파게티랑 짜장면 섞은 맛이야. <laughs> 짜장면 먹고 있는데 스파게티 맛이 스물스물 나는 그런 맛입니다. 그리고 얘 말대로 별로예요. 마지막으로 우리 파랑수염씨.
사실 제가 대학교 CA 시간 때 소믈리에를 해가지고 절대미각이거든요.
오, 절대미가.
조금 더 이렇게 맛을 표현하는데 유리하지 않을까.
오, 그런 분이 파랑수염이.
앙그스르마 슈머쇼 프랑스
마사오신.
마살 개마살 봉쉐 프랑스는 달팽이 요리가 맛있어.
잘 드시는데요.
<laughs> 오!
이거 다 붙는 게 신의 한 수였어요. 아쉬운 신의 한 수.
<laughs> 표현을 하신다면
두 가지 맛이 한꺼번에 나는데 안 섞여요.
융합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맛없어요.
<laughs> 솔직하시네요. 기대했던 거에 비해 정말 맛이 없네요. 맛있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이게 맛이 안 나네요.
그러게요.
아쉽습니다. 그리고 짜파게티 맛도 안 나요. 왜 이름을 짜파게티로 지은 걸까요? 무튼 이제 이것만 섞어 먹기에는 너무 아쉽죠? 아쉽나요?
아쉽죠?
네.
네.
너무 맛없어요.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또 준비한 게 바로 이제 번외편으로 컵라면 짜장면과 컵라면 스파게티를 섞으면 과연 짜파게티 맛이 날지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이 두 녀석들은 맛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제조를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컵라면 짜장면과 컵라면 스파게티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이번에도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3! 아, 역시 팀워크가 좋습니다. <laughs> 짜장면이랑 스파게티랑 다른 나라 요리인가요?
스파게티 파스타가 대체로 저 일본이나 중국 쪽에서 많이, 짜장면은 저 아프리카랑 유럽 계통에서,
아, 혹시 국적이 어떻게 되시죠?
저 잉글랜드의 프랑스라는 지역에 살고 있습니다.
<laughs> 단단히 미치셨네요. 오, 그런 사이에 벌써 짜장면과 스파게티가 많이 섞였습니다. 오, 잘 섞었다. 오, 일단 냄새는 아까 녀석들보다 훨씬 낫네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한 2,500만 배는 난 것 같거든요.
<laughs> 그러면 아까 순서 그대로 지훈이 먼저, 예, 그래 틀이 또 이쁘니까, 네, 막무가내로 너 먼저 먹고, 네, 지훈이부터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순서 그대로. 아, 트리가
부디 짜파게티 맛이 났으면 좋겠네요.
근데 색깔은 약간 짜파게티.
의미심장한 웃음. <laughs> 아, 약간 화난 듯한 표정을 짓네요. 아, 맛평가를 해볼게요. <laughs>
맛이 어떤가요?
아까 녀석들보다는 한 5배는 더 맛있어요. 맛은 진짜 훨씬 맛있는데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진짜 맛은
근데 잘 어울리지는 않는 맛이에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프랑스 소믈리에서 앙조르노 그르샹 샤바쉐 트와이스 주위.
스위?
오, 휘둥그레. 이번에도 휴지를 던졌습니다. 아, 던졌습니다. 할 줄 아는 한국어가 있나요?
절대 섞어 먹지 마라.
<laughs> 조르데레서 그러지 뭐하라. 아, 일단 짜파게티 맛은 아예 안 나고요.
네,
절대 안 납니다.
절대 안 나고요.
안 납니다. 네.
맛도 없습니다. 새로운 레시피를 개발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참 설렜었는데 제가 대표로 이렇게 만들어서는 안 될 음식을 보여드렸네요. 이렇게 해서 작하다로 짜장면과 스파게티 섞어먹기 해봤는데요. 좀 아쉬우면서도 또 저희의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는 실험이었습니다. 근데 얼굴에 뭐가 나셨네요? 파란 수염 아닌가요 이거?
파란 수염 여기도 있는데요?
어? 제가요? 제가요?
이 음식에서는 굉장히 나쁜 유해 물질이 발견됐어요. 같이 우리는 파란 DNA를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도 파랑 수염이 자라났습니다. 와! 스파게티와 짜장면 절대 섞어 먹지 않는 걸로 하면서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앙스무띠! 많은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파랑 수염의 이현경이었습니다.
파란 지훈의 <laughs> 지훈이었습니다.
파랑 작비의 앙작비띠! 저희는 음식이 소중하기 때문에 버리지 않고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배가 고프니까 먹을만하지 않나요?
먹을만해요. 아니요, 먹기 싫어요.
<laughs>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